적어요?
응.
13문제야.
음.
유제 8번까지밖에 없는데? 연습 문제도 8번까지밖에 없고.
연습 문제는 안 나가잖아요. 그쵸?
저 시험 끝나고 나가죠.
그쵸?
시험 끝나고 까먹으면 어떡해요?
어?
시험 끝나고 까먹으면 어떡해요?
그래서 녹화해 놓잖아요.
대박.
자, 속도와 미분인데요. 요 단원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 내신으로 따지면 기말고사 범위인데요. 요 단원이 적분 제일 끝 단원도 요거거든요. 그래서 미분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 적분 문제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clears throat> 둘 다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음에 여러분들 고2 됐을 때. 근데 오늘은 미분만 할 건데 요게 또 어디서 나오냐?
우와.
나중에 선택 미적분, 여러분들한테 미적분 2죠. 만약 학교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 거기서도 미분의 마지막 단원은 얘고요. 적분의 마지막 단원도 얘예요. 근데 요 수투에서 배우는 속도와 미분은요, 어디 위에서의 운동만 배우냐면 수직선 위의 운동에서만 배우고요. 마찬가지로 적분도 수직선 위만 배웁니다. 수투는. 미적분까지 가야 평면좌표로 바뀌면서 벡터 개념까지 들어가요. 근데 여기서는 그 개념은 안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 거속시 배웠죠. 얘 어떻게 구했죠?
<laughs> 시간분의 거리.
그치.
아니, 속력이라고 배우는데요, 중학교에서는.
속력이라 배우는걸요?
<laughs> 속도는 고등학교 때 나오던데.
속도는 배운 적 없어요. <laughs>
<laughs>
속력이에요, 저희가 배우는.
왜 그런 건 예민해?
저희는 속력을 배웠지, 속도는 모르니까.
알았어.
속도 몰라.
속력도 알려줄게 오늘.
네?
네?
속력을 배운 건데요. 속도를 안 배우고.
속력은 다른,
아니, 수투에서의 속력.
뭐가 달라요?
달라요.
왜 달라요?
너무하네.
왜 지 맘대로 어휘를 바꿔요?
그걸 왜 나한테 그래요?
<laughs> 아실 것 같아서.
자, 여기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초중 때 속도 속력이라고 했던 애들이 정확히 말하면 뭐냐면요, 평균 속도거든요. 평균 속도는 어떻게 구하냐면 2초일 때 시간에서 1초일 때 시간을 뺀 다음에 그때의 위치의 차이, 이렇게 구하거든요. 평균 속도. 뭐랑 비슷해요?
기울기?
기울기.
그치, 평균 변화율이랑 비슷하죠. 그러면 여기다 limit t2를 t1으로 보내버리면 뭐랑 같아져요? 순간 변화율이랑 같아지죠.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르냐? 순간속도라고 불러요.
나윤아, 이거 물리원 들으면 배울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laughs> 재밌겠지?
알바임?
<laughs> 너무해, 너무 차갑다.
부원장쌤한테 물어보면 되는데.
자, 그럼 요거는 어디에서의 순간속도야? T2일까 T1일까? 왜 그래?
네.
그러지 마.
배웠던 것 같은데.
어,
T1에서의 순간속도죠.
오,
오.
오.
너 경민쌤한테 다 이른다. 다 까먹었다고.
아니, 이렇게는 안 했어요,
limit는
그죠?
배웠.
없었어요.
해서 순간속도인데요. 그래서 어떻게 개념 잡으시면 되냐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요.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된다라는 관계만 아시면 돼요. 요거를 물어보진 않고 얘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위치에 대한 식을 주겠지.
네.
T에 대한. 그럼 얘를 미분하면 V에 대한 식, 즉 속도에 대한 식이 나와요. 그럼 그때 그 T값을 대입하면 그때 순간속도인 미분계수가 나오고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 AT가 나오는데 여기까지는 잘 안 물어봐요. 왜? 두 번 미분하는 걸 이계도 함수로 하는데 이계도 함수는 미적분에서 나오지 수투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갖고 계시되 여러분들이 방금 말했던 속력과 속도의 차이를 아셔야 돼요. 여기서 속도일 때 양의 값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음수가 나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직선에서 시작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갈 때 속도를 양수로 나타내고요. 왼쪽으로 갈 때 속도를 음수로 나타내요. 근데 속력은 힘의 크기잖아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속력은 속도를 구한 다음에 절대값을 씌워주시면 됩니다.
없어요.
그래서 속력 구할 때는 꼭 절대값이고 가끔 문제에서 얍삽하게 얘 구하라고 내요.
우와, 쓰레기다.
우와.
우와.
특히 서술형 같은 걸로.
우와.
그래서 속도인지 속력인지는 꼭 확인하셔야 돼요. 문제 풀 때. 그 다음 상식적으로 이쪽으로 가다가
네.
응.
운동 방향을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 타고 갈 때 이쪽으로 가다가 유턴해야 돼요. 그럼 일단 뭐 해야 돼요?
네. 정지.
정지. 그치, 정지해야 돼요. 여기서 드리프트 해야 하면 안 돼요. <laughs> 정지한다는 얘기는 속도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0.
0이 돼서 여기서 돌려서 이렇게 가는 거지.
네.
그렇다면 운동 방향이 바뀌는 지점. 자, 이 뜻은 속도가 얼마다? 그쵸, 속도가 0인 지점을 찾으면 돼요.
0이다.
그러면 위치를 미분한 속도의 값이 0이 되는 지점은 위치로 따지면 무슨 값이랑 똑같겠어요? 그 값이랑 똑같겠죠. 그래서 공을 쏘아 올렸을 때 자, 최고 높이 도달하고 어떻게 돼요?
오. 떨어져요.
떨어지죠. 그 뜻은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 속도도 얼마겠어요?
영.
야,
그쵸. 요거를 잘 하셔야 돼요. 최고
우와.
우와. 과학 시간이다.
높이도 속도가 0입니다.
아, 완전 완전.
그래서 운동 방향이 바뀐다의 의미는 위아래 운동일 때는 최고 높이일 때 속도가 0이다고.
오.
자, 상식적으로 지면에 떨어졌어요.
네.
위치는 얼마일까?
영.
야,
그쵸. 위치는 0이에요.
네.
네.
이걸 몰라서 틀려와요.
음.
모를 수 있죠.
그럴 수
모를 수 있죠.
그쵸.
있죠.
네, 저거 나중에 물리학에서 엄청 뽑았을 것 같은데요.
물리학에서 이 정도 가지고는 안 해요. 더 고난도로 가지.
넌 모르지 않아?
아니야, 안 나.
그래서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속도가 0이 되고, 그래서 예제를 한번 보면은 위치의 식을요 어떻게 줬냐면 마이너스 t세제곱 12t 이렇게 줬어요. 그러면 물어볼 수 있는 게 총 세 가지거든요. 기본적으로 t가 0에서부터 2까지 변할 때 평균 속도를 물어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t가 1에서의 순간속도, t가 1에서의 가속도, 순간 가속도, 그 다음에 운동 방향이 바뀌는 지점. 총 이렇게 네 가지를 물어볼 수 있거든요. 첫 번째 평균 속도 어떻게 구해요? t가 2에서부터 0까지 변했어요. 이렇게 구하시면 되죠. 그럼 2분의, 자, 여기다 2 대입하면 얼마예요? 16이겠고 0 대입하면 0이니까 값은 8 이렇게 놔주시면 되고요. 순간속도는 제 미분하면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12죠. 1 대입하면 9 이렇게 나오고요. 순간 가속도는 얘 미분하면 대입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운동 방향이 바뀌는 지점은 미분한 VT가 0이 될 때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그럼 t가 얼마일 때겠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자, 마이너스 2는 시간을 역행하는 거죠.
멋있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t가 2일 때 운동 방향이 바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들 한 두 개 정도만 볼게요. 자, 식이 주어진 경우가 있는데 뭐냐? 10m 위에서 쏘아 올렸대요. 그때 그 공의 높이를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5t 플러스 10이라는 식으로 정의할 수가 있대요. 이때 물어보는 게 뭐냐? t는 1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를 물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최고 높이일 때 언제 최고 높이가 되는지 세 번째, 지면 내 닿았을 때의 속도. 요 세 가지를 물어볼 수 있거든요. 첫 번째, 그럼 높이가 요거면 속도는 마이너스 10t 플러스 5가 되고요. 자, 1에서의 속도는 마이너스 5가 되겠지. 그 다음 가속도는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10이니까 가속도는 마이너스 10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마이너스
자, 최고 높이입니다. 그 뜻은 얘가 0이 될 때니까 t는 얼마겠어요?
2분의 1.
2분의 1초. 그럼 2분의 1초를 여기다 대입하면 h는 마이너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지면에 떨어졌을 때 속도는 h가 0일 때 t를 먼저 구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5로 바꾸면 dt, t가 2일 때 속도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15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구할 수 있겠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유형이고요. 두 번째, 모든 교과서에 실려있는 문제입니다. 전봇대가 있어요. 가로등이죠.
음.
우와.
여기서 사람이 출발해요. 출발하는데 키가 1.6m래요.
오, 오,
오,
근데 가로등은 4.8m.
오.
오,
그 다음에 일직선으로 매분 70m의 속력으로 간대. 그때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래요.
오.
여기 사람이 이렇게 서 있죠.
예?
오,
그럼 빛은 무슨 운동이에요?
진짜.
그렇죠.
직선,
직선으로 쭉 걷죠. 닿아서 그림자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때 요 그림자 끝의 변화율을 요거 구하래요.
예?
그럼 봐봐. 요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니?
직사.
직각삼각형이지. 이 삼각형도.
직각,
직각삼각형.
그럼 둘이 무슨 뭐겠어요? 무슨 관계? 닮은 관계겠죠.
닮은
그럼 요만큼 간 거리를 x라고 놨을 때 요만큼을 뭐라고 놓을 수 있을까? 1분에 70m 같대. t분이 흘렀어.
70t,
70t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여기는?
오,
x 마이너스 70t.
X 마이너스
그러면 요 삼각형 대 요 삼각형의 닮은 비는 얼마니?
1대 4.
1대 3이죠.
오.
오,
오.
요 관계가 성립하겠지.
오,
그럼 3x-210t는 x가
오,
x 210t.
되겠죠. 2x는 210t죠. X는
105T.
그럼 위치를 미분하면 변화율이 나니까 미분하면 얼마예요?
105.
그래서 105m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음.
됐죠?
오,
크게 어렵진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렵다.
원래 믿음과 현실은 살짝 다른 거지.
해서 구해보시면 되고요. 요거 문제가 정서에도 똑같이 있어요. 어디에 있냐? 130쪽이에요.
130조.
<clears throat> 키가 180인 사람이 4m 높이의 가로등 기본 문제 있죠? 그래서 그걸 잘 풀어보시면 되고, 오늘 남은 시간 동안은 요거 8장 문제를 좀 푸시도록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125쪽부터 131쪽까지 푸시고 못 푸신 건 숙제고요. 그 다음 1품.